바랍니다. 핸드폰은 무음이나 진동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졸업식이 끝난 후에는 이어서 사진 촬영이 있겠으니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2025학년도 2월 한양사이버대학교 전기전자통신공학부 학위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렇게요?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학위수여식 진행을 맡은 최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언제나 학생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시는 전기전자통신공학부 교수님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교수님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졸업식은 다음과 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PPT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식 동안 꽃다발 전달은 여건상 시상식 후 개별적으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수상입니다. 우수상은 신입과 편입으로 구분하여 신입, 편입별 졸업자의 상위 10% 중 4.0 이상 학생에게 수여합니다. 우수상입니다. 호명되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수상, 시상은 순서대로 수여하겠습니다. 우수상, 성명. 위 학생은 사랑의 실천자로서 타의 모범이 될 뿐만 아니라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한양인의 귀감이 되므로 이를 높이 치하하여 상장을 수여함. 2025년 2월 15일 한양사이버대학교 총장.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수상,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학위증 수여가 있겠습니다. 호명되신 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PPT 순으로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학위증 학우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위 사람은 본 대학교 소정의 전 과정을 이수하여 학사의 자격을 갖추었으므로 아래의 학위를 수여함. 학위 공학사. 2025년 2월 15일 한양사이버대학교 총장 언어학 박사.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학위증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학위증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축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축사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다음으로 졸업 소감이 있겠습니다. 순서대로 이름을 부를 예정이오니 나오셔서 자유롭게 졸업 소감이나 앞으로의 계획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장을 수여하지 않아서 동반하여 진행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위 사람은 본 대학교 소정의 전 과정을 이수하여 학사의 자격을 갖추었으므로 아래의 학위를 수여함. 학위 공학사, 2025년 2월 15일 한양사이버대학교 총장 언학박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2025학년도 2월 한양사이버대학교 전기전자통신공학부 졸업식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졸업생들을 향해서 축하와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교수님들과 졸업생들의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리가 세팅되면 졸업생들은 앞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우연찮게 졸업식 MC를 맡아서 MC를 진행했습니다. 다른 직원분께서 작성하신 대본을 급하게 수정해서 저의 식대로 MC 대본을 만들어 진행을 했고, 많이 떨리고 또 불안하기도 하고 했지만 그래도 주어진 행사에서 잘 끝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회가 찾아왔을 때 제가 해야지 다음에 또 찾아왔을 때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또 이런 기회가 또 있을지 모르겠지만 불안한 마음을 딛고 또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정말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유튜브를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정말 제가 잘 했는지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